Chatty Kids.
토끼의 재판. 옛날 옛날 깊고 깊은 산속에 무시무시한 호랑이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호랑이는 산을 돌아다니다가 그만 사냥꾼이 파놓은 깊은 구덩이에 빠지고 말았어요.
어이, 이게 무슨 일이냐?
호랑이는 있는 힘껏 뛰어올라 보았지만 구덩이는 너무 깊었어요. 앞발로 벽을 활키워 보았지만 흙은 우수수 떨어질 뿐이었어요.
누가 좀 나를 구해주지 않을까?
하지만 깊은 산속이라 아무도 지나가지 않았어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났어요. 호랑이는 배가 고프고 목이 말랐어요. 기운도 점점 빠지는 것 같았어요.
아, 이러다가 정말 죽는 거 아닐까?
호랑이는 무서운 짐승이지만 구덩이 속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불쌍한 동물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해가 지고 달이 떴어요. 호랑이는 주린 배를 움켜쥐고 구덩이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누구든 좋으니 제발 나를 구해줬으면.
사흘째 되는 날 아침이었어요. 나무를 하러 가던 나무꾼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나무꾼은 지게를 지고 도끼를 들고 콧노래를 부르며 걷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사람이 지나간다. 여기 좀 봐주시오.
호랑이가 간절한 목소리로 외쳤어요. 나무꾼이 깜짝 놀라 소리가 나는 쪽을 봤어요. 어? 저게 뭐지? 나무꾼이 조심스럽게 다가가 구덩이를 들여다보니 호랑이가 불쌍한 모습으로 올려다보고 있었어요. 아이고, 호랑이님, 어떻게 거기에?
나무꾼, 제발 나를 구해주시오. 사흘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해 기운이 하나도 없소.
나무꾼은 고개를 저었어요. 안 되지요. 호랑이님을 꺼내주면 나를 잡아먹을 게 뻔한데요.
아니요, 아니요. 절대 그러지 않겠소. 내가 맹세하겠소. 나를 구해주면 은혜를 평생 잊지 않고 보답하겠소. 제발.
호랑이는 앞발을 모으고 간절히 빌었어요. 정말이지요? 절대로 나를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럼 약속하겠소. 어서 나를 좀 꺼내주시오.
나무꾼은 착한 마음씨를 가진 사람이었어요. 불쌍한 호랑이를 보니 마음이 약해졌어요. 좋습니다. 구해드리지요.
나무꾼은 구덩이 옆에 있던 큰 나무를 찾아 구덩이 안으로 밀어 넣었어요. 자, 호랑이님, 이 나무를 타고 올라오세요. 호랑이는 기뻐하며 나무를 타고 올라왔어요.
으짜, 으짜.
드디어 호랑이가 구덩이 밖으로 나왔어요.
아, 드디어 나왔다. 하늘이 이렇게 넓었구나. 공기가 이렇게 상쾌했구나.
호랑이는 크게 기지개를 켰어요. 나무꾼이 웃으며 말했어요. 다행이네요, 호랑이님. 그럼 저는 이만. 그런데 호랑이가 갑자기 무서운 눈빛으로 나무꾼을 노려보는 게 아니겠어요?
잠깐.
네? 네? 뭐가 문제입니까?
나는 사흘 동안 굶었어. 배가 너무 고파 죽을 지경이요. 미안하지만 당신을 잡아먹어야겠소.
호랑이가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으르렁거렸어요. 뭐라고요? 방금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절대 해치지 않겠다고.
<laughs> 약속? 배고픈데 약속이 무슨 소용이요? 약속보다 배가 중요하지.
나무꾼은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어요. 이럴 수가. 제가 목숨 걸고 구해드렸는데 이렇게 배신하시면 안 되죠.
시끄럽소. 세상 일이란 게 다 그런 거요. 강한 놈이 약한 놈을 먹는 게 자연의 법칙이요.
호랑이가 으르렁거리며 한 발짝 다가왔어요. 나무꾼은 겁이 났지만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그럼 이렇게 합시다. 지나가는 세 사람에게 물어봅시다. 만약 세 사람 모두가 당신 말이 옳다고 하면 나를 잡아먹으세요. 하지만 한 사람이라도 내 말이 옳다고 하면 나를 놓아주세요. 호랑이는 잠깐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소. 어차피 결과는 뻔하니깐 말이요. 세상 사람들은 다 내 편일 것이요.
둘은 걸어가다가 오래된 소나무를 만났어요. 커다란 소나무는 수백 년은 족히 살아 보이는 늙은 나무였어요. 소나무님, 저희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나무꾼이 물었어요. 뭔가 무슨 일인데? 나무꾼은 자초지종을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호랑이가 약속을 어기고 저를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옳은 일입니까? 소나무가 한숨을 푹 쉬었어요. 안타깝지만 호랑이 말이 맞네. 네? 왜 그렇습니까? 나를 봐. 나는 수백 년 동안 사람들에게 그늘을 만들어주고 바람을 막아주고 열매를 주었지. 그런데 사람들은 뭘 했나? 나를 베어서 집을 짓고 불을 떼고 도구를 만들었어. 이게 바로 세상이야. 은혜를 베풀면 배신당하는 거지. 호랑이가 크게 웃었어요.
들었나, 나무꾼? 나 하나는 내 편이요.
나무꾼은 실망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좋습니다. 아직 두 번이 남았습니다. 조금 더 가니 논밭에서 늙은 소 한 마리가 힘없이 서 있었어요. 등뼈가 앙상하게 드러나고 다리는 떨떨떨 떨리는 아주 늙은 소였어요. 소님, 잠깐만요. 저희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나무꾼은 다시 자초지종을 설명했어요. 늙은 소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하, 안타깝지만 호랑이가 옳네. 어째서입니까? 나를 봐. 나는 젊었을 때 주인을 위해 30년 동안 일했어. 논을 갈고 밭을 갈고 수레를 끌고 짐을 날랐지. 그런데 이제 늙어서 힘이 없다고 주인은 나를 팔아서 고깃간으로 보낼 거야. 세상이 다 그런 거지 뭐. 쓸모 없어지면 버려지는 거야. 소는 슬프게 울었어요. 호랑이가 의기양양하게 말했어요.
<laughs> 둘 다 내 편이요. 이제 하나만 더 물어보면 되겠군.
나무꾼은 점점 불안해졌어요. 이를 어쩌나? 마지막 기회밖에 없는데. 마지막으로 둘은 풀밭에서 풀을 뜯고 있는 토끼를 만났어요. 귀가 쫑긋하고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영리해 보이는 토끼였어요. 토끼님, 잠깐만요. 나무꾼이 급하게 불렀어요. 네? 저를 부르셨나요? 토끼가 깡충깡충 다가왔어요. 호랑이가 으르렁거렸어요.
토끼야, 이 나무꾼의 이야기를 들어보거라. 그리고 누가 옳은지 판결해다오.
나무꾼은 떨리는 목소리로 처음부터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그래서 호랑이님이 약속을 어기고 저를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소나무님도 소님도 호랑이 편을 들어주셨어요. 토끼님, 제발 공정하게 판단해 주세요. 토끼는 턱을 쓰다듬으며 음 하고 생각했어요.
참 어려운 문제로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음? 호랑이와 나무꾼이 동시에 토끼를 바라보았어요.
제가 직접 보지 않으면 정확히 판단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무슨 소리냐?
호랑이가 물었어요.
호랑이님이 정말 구덩이 속에 있었는지, 나무꾼님이 정말 구해줬는지 직접 보지 않고서는 누가 옳은지 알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건 그렇지만, 나무꾼이 말했어요.
자, 그럼 다시 그 구덩이 속으로 가보죠. 그리고 처음 상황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야 제대로 판단할 수 있겠어요.
호랑이는 잠깐 의심스러웠지만 토끼의 말이 그럴듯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다. 어차피 결과는 뻔하니까. 가보자고.
셋은 다시 구덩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토끼가 말했어요.
자, 이제 처음 상황을 재현해 봐요. 호랑이님, 다시 저 구덩이 속으로 들어가 주시겠어요?
뭐? 다시 들어가라고?
네, 그래야 제가 정확히 상황을 이해할 수 있어요. 호랑이님이 정말 불쌍한 상황이었는지 확인해야 하잖아요.
호랑이는 잠깐 망설이다가 함정 속으로 뛰어내렸어요.
<clears throat> 좋다. 이제 됐나?
토끼는 구덩이를 내려다보며 말했어요.
아하, 이제 확실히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럼 얼른 빨리 판결을 내려라.
호랑이가 소리쳤어요. 토끼가 똑똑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제 판결은 이렇습니다, 호랑이님. 당신은 그대로 구덩이 속에 계셔야 합니다.
뭐라고?
호랑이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나무꾼님은 당신을 구해줬고, 호랑이님은 약속을 어겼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자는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놈 나를 속였구나.
호랑이가 화를 내며 뛰어올랐어요. 하지만 구덩이가 너무 깊어서 올라올 수 없었어요.
당장 나를 꺼내놔. 내가 나가면 너희 둘 다 잡아먹을 거다.
토끼가 나무꾼에게 말했어요. 나무꾼님, 어서 이곳을 떠나세요. 그리고 다시는 이리 오시면 안 됩니다.
토끼님, 정말 고맙습니다. 목숨을 구해주셨어요.
나무꾼은 깊이 절을 하고 토끼에게 감사 인사를 했어요. 나무꾼과 토끼는 구덩이를 떠났어요. 귀에서 호랑이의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점점 멀어졌어요.
토끼님, 정말 영리하시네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토끼가 방긋 웃으며 말했어요. 힘으로 호랑이를 이길 수는 없지만 지혜로는 이길 수 있답니다. 나무꾼님도 앞으로 누군가를 도와줄 때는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악한 자를 도우면 나중에 화를 입을 수 있어요.
네, 네, 명심하겠습니다.
나무꾼은 마을로 돌아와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래서 토끼님이 지혜로 나를 구해줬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감탄했어요. 와, 정말 똑똑한 토끼로구나.
약속을 지키지 않는 호랑이는 벌을 받는 거야.
역시 지혜가 힘보다 강하구나. 그날 이후 그 마을 사람들은 구덩이 근처에 절대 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토끼를 만나면 언제나 감사 인사를 했답니다. 토끼는 여전히 산에서 풀을 뜯으며 평화롭게 살았어요. 가끔 먼 산에서 으르렁 하는 호랑이의 울음소리가 들렸지만 토끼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약속은 꼭 지켜야 하는데 말이야. 그리고 토끼는 깡충깡충 뛰어가며 즐겁게 노래를 불렀답니다.